아, 담배 하나 펴. 진짜 너무 내 열받아서 군생활이 사실.
훈비!
훈병 해리!
뭐 하는 거야 지금?
죄송합니다!
내가 데, 데려다 줄게. 필수!
일단 해리 훈병 그러면은 중대장님 옆에서 같이 대기할 수 있도록 뒤에서.
훈병 해리 중대장님 옆에서 대기하겠습니다.
야, 야, 해리, 야, 운전하러 가자, 가자, 가자.
훈병 해리 운전하러 가, 가겠습니다. 저쪽으로 가셔야 합니다.
뭘 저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야, 네가 차를 가지고 와자.
아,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씨, 너무 떨리는데 어떡하지? 후, 마음의 준비를 하고 후, 출발하겠습니다.
밖에 나가자. 바람 좀 쐬자고. 군생활 좀 많이 힘들지?
아닙니다. 너무 즐겁습니다.
연병장에서 한 바퀴 돌자고.
아! 연병장에서 한 바퀴 돌겠습니다.
좋아. 아, 뭐해? 아, 아 지금 여기 말고!
아, 비...
아니, 운전병이 운전을 못해!
아니, 내리셔가지고 다시 태워드리려고 잠시.
제가 내려버렸습니다.
자, 빨리 출발해.
아, 출발하겠습니다.
연병들 해. 빨리 출발해.
이 단 기어 변속.
뭘 이 단 기어 변속이야. 속도 똑같구만.
좌회전하겠습니다. 빵.
그렇지.
좌회전하겠습니다. 어, 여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지? 좌회전하겠습니다. 빵.
자, 훈련이다, 훈련.
치면 큰일 난다. 좌회전하겠습니다.
마병들을 절대 차로 치지 않고, 이것도 훈련이다. 어, 훈련이야. 계속 돌아.
아! 절대 치지 않겠습니다. 좌회전하겠습니다. 우회전하겠습니다. 좌회전하겠습니다. 좌회전하겠습니다.
그렇지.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우회전하겠습니다. 좌회전하겠습니다. 좌회전하겠습니다.
어, 야야야야야, 야, 잠깐만.
후병 해리!
지금 사람 친 거 아니지?
보험 사기 같습니다. 절대 치지 않았습니다.
뭘 보험 사기야, 군인인데.
아, 아, 군병 해리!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우와.
운전병 연습시키나봐.
우회전하겠습니다.
오.
좌회전. 우회전하겠습니다.
아! 아! 아!
중대장님! 중대장님 괜찮습니까? 아, 자네 괜찮나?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빨리 의무병 불러.
꼭 살려주십시오.
어, 아, 대장님 저 간단하게 깁스만 좀 하고 와도 되겠습니까?
어, 괜찮나? 아유, 걱정이 많네.
아, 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른쪽 발가락 살짝 다친 것 같습니다.
자, 안 다치게 좀 조심하고 또 보고할 수 있도록.
예.
오케이, 빨리 가봐.
예, 알겠습니다. 절뚝, 절뚝.
야, 이 가해자냐!
훈병 해리! 전 가해자입니다!
너는 벌을 좀 받아야겠다. 일로 와라.
훈병 해리 가겠습니다!
그렇게 내가 운전 연습해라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훈병 해리 자면서도 연습했는데 이거 블랙박스 돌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부장님, 그 사격 훈련 끝났습니다.
예예. 아, 끝났습니까? 그러면은 생활관 들어가서 좀 쉬다가 자, 자, 가자.
예.
아! 문 열겠습니다.
문을 한 번만 열어, 제발.
아니, 중대장님 차 좀 바꿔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뭐 임마?
아닙니다!
자, 빨리 저, 저 돌아가서 사격장 앞으로 간다. 실시. 해리 훈련병은 저 운전해야 돼가지고 내가 잠깐 갈 테니까 나머지만 인솔해, 알았지?
출발하겠습니다.
자, 축구 온 아이돌.
주쿤! 있잖아, 왠지 두근두근 가슴이 떨려. 몰라 나를 원하니 헤이 가지고 싶니 헤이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사랑한다 남마.
뭐해? 뭐해?
후병 해리?
지금 사격장 가는데 노래 다 끝날 때까지 한 바퀴 돌고 있어?
아닙니다. 길을 아, 죄, 죄송합니다.
길 저기 있잖아.
아, 죄송합니다.
아니, 너는 총기 안 가져갈 거야?
맞, 맞습니다. 총기 가지러 돌아가겠습니다.
야, 유연성. 유연성.
소유연서.
내 교육 안 시켰어.
소유연서 죄송합니다. 해리 훈병 교육 잘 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해?
훈병 해리 복귀해보겠습니다.
뭘 복귀해보겠습니다야. 총기 가지러 가겠습니다. 필승 아니야?
훈병 해리 총기 가지러 가겠습니다. 필승!
어, 필승. 아, 담배 하나 펴야 돼. 진짜 너무 내가 열받아서 군생활이 사실.
필승!
저
총기 소지하고 내려왔습니다.
어디? 어디인데? 꺼내봐.
악!
잠깐만. 이거 케이 투 맞아? 잠깐 나한테 줘봐.
케이 투 맞습니다.
어, 잠깐 줘봐. 한번 보자 저거.
줄 수 없습니다.
잘 배웠구만. 해리 훈련병 중대장에게 삼 점 일 점 제출하게.
훈병 해리! 훈병 해리 중대장님께 상점 일 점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누구한테 배웠나?
훈병 해리 가습기 소대장에게 배웠습니다.
군박사의 후회 닫구만. 좋았어. 필승.
감사합니다.
축구박스 온!
주크박스 세상 끝나는 날 그대 곁에 내가 있단 약속이 말 나의 그날까지.
좋았어. 좋았어.
아, 듣겠습니다.
축하해. 아, 좋습니다. 오황태 중령.
잘못 들었습니다.
네.
아니 그 저기
이열중대 초모요.
이열중대 해쳐봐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다. 사사로!
사사로 훈병 해리!
준비된 사수로부터 사격 개시!
사격 실시!
사격 개시!
이십 초.
삼십 초!
사사로 사격 끝!
제자리로 가!
제자리로 가!
참 병사들이 잘해 여긴.
개인 일 등 두 명이 있다. 해리 훈병하고 아누 훈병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분명 해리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이따가 이 두 명한테 상점 일 점씩 줘, 알았어? 자, 이 두 명 들어가서 행정관님을 이기는 훈련병은 특등사수 군복을 직접 만들어서 주도록 하겠다. 알겠나?
아!
준비된 사수로부터 사격 개시! 개시!
사격 실시!
자, 여러분 잘했습니다. 긴장하는 것도 실력이야. 그 중대장이 그냥 평가였고, 이 두 명에게 내일 특등사수 칭호 및 군복 수여가 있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상점도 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어, 빨리 복귀하자.
출발하겠습니다! 좌회전합니다!
어, 축구박스가 없는데? 차 세우고 한번 불러봐. 차 세우고.
아! 왜 말 안 했니? 아니 못한 거니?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좋았어, 좋았어. 왜냐면 이거는 안 따라 부르면 안 돼. 좋았어, 좋았어.
개! 뭐 하는 거야?
똑바로 하겠습니다.
개! 수대리! 목소리 말해가! 지금 실시하면 연병장으로 집합할 수 있도록 한다. 나가는 속도 말하지 않겠어. 실시! 뛰쳐나간다 그냥! 하나의 정신상태, 둘의 분량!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실시하면 소대 앞으로 가서 순검 대형으로 집합한다. 실시!
실시!
뛰어가! 빨리!
필승!
필승! 본부 소대 순검 인원 보고.
본부소대 순검인원 보고 총원 십오, 열애 일, 열애 내용 층간소음을 제외한 현지원 십사, 전화번호.
본부 소대 엎드려.
엎드려!
소대장 꼬라지가 이러니까 소대원들이 행동이 굼뜨는 거 아닙니까? 오늘 어차피 취침도 없으니까 계속 순검한다 그럼.
뭐야, 나만 이랬어? 어떡해, 제발 빨리 들어가야 돼. 우리 소대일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훈병!
훈병 해리!
뭐 하는 거야 지금?
죄송합니다! 마크가 튕겼습니다!
누가 순감문원 중에 고개를 돌려요?
죄송합니다!
관등 서명 안 해! 달명 오려면 고개 왜 돌리나?
훈병 달병! 죄송합니다! 똑바로 하겠습니다!
다시 한다.
일곱!
여덟!
아홉!
훈병들 앞에 바라본다. 실시.
실시!
가! 소대장! 마병 제이 기 일중대 순감 끝!
행정반에서 전파합니다. 전 소대 인원들 연병장으로 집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탄피 찾기를 할 건데 역 내에 있고 어떤 형식으로 있는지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힌트를 하나씩 하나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으면 부활권이다. 부활권 알겠어? 아! 마병대!
이게 위를 잘 봐야 돼. 마병대 원 때도 위에 있었거든? 밤은 밤이다? 밤은 밤이다가 뭘까? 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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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단 밤양갱.
밤양갱
밤양갱냠. 밤은 밤이다가 뭘까?
어떡하냐.
외롭다.
밤하늘이 아름다워?
하늘을 보는 건데. 어.
어, 뭐야?
오케이! 알았어. 작전 장교님! 자세히 보야 보아야 아름답다. 이건 아무리 봐도 작전 장교님입니다. 탄피 어디 있습니까?
일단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삐삐야!
와우!
너지.
뭐가?
자세히 보아야 아름답다.
난가?
너지. 너가! 너가 탄피 숨겼지.
뭐라고?
빨리 줘.
탄피 그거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다.
<laughs>
오.
아니 계속 똑같은 말만.
야, 이건 것 같은데?
와, 나이스! 나이스 달묘야 잘했다! 보긴 했는데 달묘가 먼저 왔네.
어, 훈병 달표 너무 축하하고 동기를 살릴 수 있는 부활권을 가지게 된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좋습니다.
다나사님, 자러 가기 전에 아주 잠깐만 시간 내주실 수...
아, 신홍아, 근데 여기 지금 소대장님이 계셔.
잠시 의무실에서 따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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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나사님, 감히 훈병과 부소대장님이 친해질 순 없지만 다나사님하고 저희 소대원들하고 같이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응, 응. 근데 이게 뭔가 애매한 게 내가 너희들 옆에 너무 계속 같이 있으면 너희들이 좀 불편한 거 같고 그렇다고 너무 또 방치되면 안 되고 이 가운데 이 밸런스 조절을 잘해야 되는데 그게 아직 좀 힘들어서 그래서 내일부터는 계속 그냥 옆에 있을 생각이야.
너무 좋습니다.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옆에서.
좋습니다. 다들 다나사님 좋아합니다.
나, 나도 좋아.
<laughs> 다나사님 너무 따뜻하십니다. 진짜로. 뭔가 그런 게 보여서 진짜 음,
네, 근데 음, 네, 네.
음, 에, 으, 에,
우리 우승하면 좋긴 하겠다. 근데 왜 우승하고 싶어?
우승하고 싶은 이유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 원 때 제가 삼 등을 했습니다. 이게 너무 눈앞에서 놓쳐버리니까 오기가 생겨가지고 이번에 진짜 일 등 아니면 죽음뿐이라는 생각으로 참여를 먼저. 이제 또 제가 게임 부심이 좀 심합니다. 이 마인크래프트라는 영역에서 제가 또 한 십몇 년을 좀 여기서 탑을 찍고 싶은 그런 것도 좀 있고, 방송 최근에 하면서 했던 모든 컨텐츠 중에 마병대가 제일 재밌었습니다.
음. 음.
이건 진짜 억바가 아니라 마병대에 대한 애착이 되게 큽니다. 그래서 이런 내가 애착을 가지고 있는 컨텐츠에서 해리 일 등이라는 이름을 새기고 싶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내가 좋아하는 거에 내가 좀 최고가 되고 좀 방송으로 많이 알려지고 싶은 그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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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목표 좋은데? 음.
그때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사실 이 일차쯤에 너무 멘탈이 바스라졌었습니다. 사실은 혼자서 압박감이 심해가지고 이거 하나 실수하면 안 되는데 그때가 딱 그 소대장님이 소대장 훈련병 박탈시키셨을 때 <laughs> 그랬었는데 그래도 아직 한참 남았으니까
왜? 아, 아. 음. 그치. 아직 한참 남았으니까. 아직 뭐,
끝까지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음. 이러면 말 안 해도 돼.
다나사님과 이렇게 얘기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이, 또 뭐, 또 있는데.
자랑이라.
자랑이라. 어, 저 오늘, 응, 응, 잘 자.
훈병 해리 자러 가겠습니다.
잘 자, 해리야. 잘 자.